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4월 4일 오늘자 여러분들과 와이씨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해주던 가운데 오늘 강하게 주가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질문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지금부터 어떤 재료를 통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와이씨켐 주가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셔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삼성과 인텔 꿈의 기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I 반도체 유리기판 와이씨켐이 세계 첫 유리기판 기술을 개발했고요. 쉽게 말해서 지금 와이씨켐이 이 유리 반도체에 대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기사를 토대로 주가가 반응을 조금 늦게 해주었지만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유, AMD에서도 본격적으로 유리기판에 대한 공급망 구축을 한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런 기사를 토대로, 확실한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가 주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앞으로 본격적인 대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와이씨켐 목표가를 궁금해하실 게 아닙니다. 앞으로 대세 상승이 진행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극대화될 때까지 어떻게 대응을 할지 고민을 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거 절대 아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 와이씨켐에 대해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기사가 3월 11일에 나왔기 때문에 3월 20일까지 지켜본 이후에 저희가 이미 매수를 했습니다. 15,000원 이하의 매수에서 30,000원까지 목표가를 보고 있고요. 1차 목표가인 30,000원까지 도달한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추가 상승을 노려가면서 계속 끌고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핵심적인 재료를 토대로 기사가 나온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기사 이전부터 매집봉들이 만들어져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했기 때문에 저희가 3월 20일부터 15,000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를 해서 지금 이제 내일이면 바로 30,000원 1차 목표가 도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죠. 이렇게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와이씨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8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이 와이씨켐에 대해서 수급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이 와이씨켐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과 실제로 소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와이씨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를 받으셔서 꼭 들어오셔가지고 소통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와이씨켐 앞으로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 계약 일정들, 제가 AMD 관련해서 계약 일정들에 대해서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고요. 4월 달에 나올 핵심 주요 공시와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를 통해서 세력들의 물량들, 매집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추정치에 대해서 각기 다른 증권사 통해서 제가 모두 취합을 해서 평균을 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와이씨켐 여러분들에게 목표가를 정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렸던 게 지금부터는 이 대세상승, 저점에서 시작하는 대세상승의 시작이기 때문에 수급의 이탈이 나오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고점까지 홀딩을 하면서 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이 끌고 갔을 때 고점에서 수급의 이탈이 나오면서 거래 대금과 함께 주가가 빠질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실지 간단하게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에 대한 대응 방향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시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함께 이 보고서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간단하게 정리를 해두고 대응을 하시고요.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와이씨켐 이 거래 대금과 일봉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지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와이씨켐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핵심 단타 종목들, 시가매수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와이씨켐과 이오테크닉스, 와이씨켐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 반등 중인데 보유 중인 스윙 비중과는 별개로 단타 관점으로 다시 한번 진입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여기 이 와이씨켐과 이오테크닉스에 대해서 제가 오늘 4월 4일자 장 전에 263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까지 올라가면서 내일까지 홀딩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오테크닉스 역시 마찬가지, 오늘 장중에 지금은 18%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장중에는 23%까지 충분히 여러분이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여유있게 올라갔던 종목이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수급 확실히 들어오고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9시부터 유튜브 방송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타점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본업 때문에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파로스아이 바이오처럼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올해 세력들 매집 물량 추정치가 최대 물량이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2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IPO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주로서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더라도 유보율이 13,000%입니다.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통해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매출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200% 넘게 실제로 기업 가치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현재 주가 저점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홀딩 하셔가지고 4월 말 5월까지 기사 본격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적어도 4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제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종목, 여러분들 성향에 맞는 종목으로 실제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꼭 놓치지 않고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3월 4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HLB 제약 매수가 2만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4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3일 동안 충분히 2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4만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50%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32,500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2월 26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17,500원 이하 목표가는 3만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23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2월 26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17,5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3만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25,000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22,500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3만원에서 50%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BNC 2월 16일에 제가 장 전에 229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4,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8,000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2월 16일 이후에 4,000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이던 8,000원까지 도달한 이후 50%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6,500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6,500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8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